꼭 그냥 가기는 또 섭섭하잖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는데. 그래서 회비는 마이너스 됐습니다만 일단 왔어요. 왔으니까 여러분들 기다리지 마시고 정말 오늘 그 기회분들도 처음 오신 분도 많고 또 먼저 뵌 분들 많아서 정말 반갑습니다. 송란 씨 바쁘신 일정에도 우리 성 기자님 같이 오셔서 정말 고맙고요. 우리 특히 이제 가인님, 또 동백꽃님, 또 우리 회장님 또 설악산 갔다가 바로 또 오셨고, 우리 정 기자님 바쁘시고 또 나무님 또 두 번째 이렇게 모임 오셔서 고맙습니다. 또 미국에서 언니 오셔가지고 겸사겸사 또 이런 모임을 갖게 되니까 또 고맙습니다. 자, 그냥 노래방이니까 일단 노래를 많이 하죠. 멘트보다는 노래를 많이 하니까 오늘 첫 스타트 끄는 사람은 그래도 가수 활동을 하시는 우리 방옥순 단장님 먼저 한번 모실게요. 방 단장님 나와요.
아, 그러면 마이크 잡은 사람 마음대로.
우리 방 단장님이 여름에도 행사를 많이 다니시고 그래서 또 우리 그 가수분이 또 테이블이 끄냐 이게 이제 다 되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노래는 보고 말씀.
네, 저는 가수는 아니고요. 오해 없으시 바라고요. 그저 그냥 우리 가수 송란 씨를 사랑하는 팬입니다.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그 여자의 정을 좀 배웠어요. 배웠는데 아직 한 50%밖에는 소화를 못 시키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오늘은 자리가 자리니만큼 여자의 정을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저 방옥순입니다. 저 DJ가 지금 번호 입력하고 있습니다.
와, 좋다, 분위기.
박수 주세요.
미워 싫어요 싫어 정주고 떠나간 사랑 깊어만 가는 여자의 정을 누가 달래줄까요?
아, 네. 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수염을 싹게 강력한 우승 후보네요.